혹시 유튜버세요?
유튜브만 해요.
아, 아이고.
근데 그클 언제 들어갔어요, 그럼?
이거 한 일주일 됐는데?
아, 근데 내가 일주일 전에 게임을 안 해서.
난 팔이 없지롱. 팔이 잘렸지롱.
비니 거기 들어갔구만. 걔도 닉 변했던데? 아이디 맞춘다고.
그 약간 결벽증 같은 게 있어, 클마가.
<laughs> 몰라요. 아, 난 6대로 바뀔래 걔가 초면에.
어, 욕쟁이긴 해. 예.
그게 인정이지 뭐.
예의가 살짝 없기는 해요.
아, 그게 인정이죠 뭐.
어, 근데 실력은 좋아.
<laughs> 아이, 인정이 돼야지. 여기 갑시다 바로. 빰짱 실력 좀 늘었노?
에이.
누나
응?
내려. 실력 좀 늘었노?
누가?
너.
나? 나 게임 안 하는데?
저런. 경쟁 많이 하더만.
안 한 지 지금, 안 한 지 한 달 됐는데?
아유, 괜찮아.
많이 와요.
네.
아하.
배그는 오랜만에 해야 재밌는 게야.
그지, 그지.
두 팀이다, 두 팀.
<clears throat> 두 팀 4, 5, 6, 7, 8.
여덟. 딱 여덟.
딱 8인데 얘네 두 팀 싸우겠다 바로.
네, 창고 쪽으로.
이쪽 라인 확인. 재미 보자 가서.
아하.
1번 28번 하나 기절. 왼창 정보 있나 여기? 내 앞에 여기?
네, 거기 있어요.
내렸다고요?
아, 그쪽 말고 그 끝에 거.
그니까 여기 핑이 하나? 총 먹었으면 와줄래요? 잡고 파밍합시다.
네. 갑니다.
펌프는 좀 무서운데?
아헤.
끝났다. 한테 끝.
나한테 끝.
에버팀 이겼어.
네. 잘하나 본데 쟤.
얘네 이쪽 끝으로 간다.
가봐.
보이는 거 없음 일단.
제 앞 창고 있어요.
사운드
내 앞에 사운드 하나 있고.
3번 핑, 3번 핑.
걔 기절.
나이스.
이 창고에 뭐 하나 있고. 얘 하나가 어디까지 갔냐? 여기 어디서 사라졌는데? 간다 간다. 여기까지 갔다. 1핑에 하나. 얘도 기절. Last 1ping. 여기 둘이었어.
어, 어,
4번 핑.
뭐야?
오른쪽인데?
가는 중, 가는 중.
4번 핑 하고.
나이스.
기절.
나이스.
라스트 내 앞에. 얘 자가 지금 터치 중.
일단 터치할게요.
아, 자가 둘. 1ping 안에 밖에 담에 하나. 불핑 끝. 감자 돌았다 나.
3번 핑 담벼락.
천천히, 천천히.
여기 안에 있어 이거. 벽달 중.
아, 왼쪽, 왼쪽 담벼락. 담벼락, 4핑.
아, 가는 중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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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박아놨어. 끝 끝
나이스.
카카카카카.
끝 끝. 아, 터치 가능.
가는중.
내가 4번 살릴,
아니 M4 왜 이렇게 약해?
졸라 약함.
아, 구상이 없어.
아, 뭐야, 이거.
드릴게요. 여기.
뭔가 바뀌었어.
이제 파밍해 파밍. 보급 잘하면 준다 우리.
아하.
어, M4 너무 약해. 못 쓰겠어. 나 베릴장.
에이스 있어, 에이스. 그거,
파밍해볼게.
뭐식이냐? 그, 사람들이 좋아하는 비행만.
에이, 민경이 있고.
어, 이거 세트 이쁘네. 미니랑. 이거 나 다 뽑았는데. 사오정 이거 이쁘네. 성장.
하여튼 느낌. 요 베릴 있다.
8배랑 6배 남아요.
받아요.
땡.
받아요.
8배 받아요.
여기 버릴게요.
남는 거 받을게요.
네네.
남는 거 받아요.
파밍 좀 합시다. 수직 남는데 필요하나요?
내가 먼저 먹어야지.
해천.
파이팅.
네, 파츠 남는 거 다 버렸어요.
중량형 개머리판이 있어요.
중량형은 없고 일단 이거는. 어차피 총 갈 거라.
전술은 여기지.
어, 나이스.
필템이랑 좀 파밍 해야겠다. 아무것도 없네.
지금 너무 거죠?
네, 나도.
<clears throat>
자기장 우리 거라서 천천히 먹어도 될 듯.
아니, 나 M4 4발 박았는데 잡았다고 탄 끊었는데 안 죽어, 애들이. 두 명 다.
<laughs>
M4는 다섯 발이지. <laughs>
나 깜짝 놀랐어.
뭐, 머리 맞추지 않는 이상은.
아니, 근데 좀 거리가 있어갖고, 가벼운 사여갖고. 와씨, 잡은 줄 알고 뗐는데.
M4는 다섯 발이지. <laughs> 졸라 약해.
존나 열받네. 나 질 뻔했잖아. <laughs> 아, 판쳐 있네, 여기. 일단, 잠가놔야겠다. 여기 스르륵 남고요.
음,
드람 파츠가 다수 있으신가요? 베리비. 나 300 필요해요, 여러분.
300 가지고 있습니다.
네.
한번.
음. 그 중양, 그 개머리
바로 감.
나 미션 깨야 되는데? 아, 요즘 미션도 못 깨고 있어. 시즌 미션. 와, 배그를 너무 안 하니까.
쨍그랑. 뭐야, 어디야?
이게
오케이.
그 옆집에 보정기도 있음.
난 풀 파츠 8배만 있으면 될 듯.
Nice, full parts.
8배 누가 먹었나? 그거?
너, 난 아니.
누가 먹는다 했는데? 뭐야?
내가 가지고 있긴 한데, 몇 배야? 몇 배 가지고 있어?
나 6배.
바꾸자, 바꾸자.
아니, 나 그냥 써요. 나 판처 들게. 양념 뽑혔네. 두 개 다 뽑혔네. 6배 버립니다. 라그, AR 보정기.
요 8배 남아.
괜춘.
여기, 이거 보급 열었으니까 먹을 사람 먹을 사람.
아, 허리야.
음,
너무 힘들어, 누나. 돈 벌기가.
여기 자가 있어요?
인생 그런 거죠.
갈게요. 마이크 좀만 키워봐. 이렇게 작아졌나? 우리 빰!
어?
오랜만에 게임 같이 하는데.
내 목소리가 작지 않을까?
어?
어?
우리 집에 중요한 애가 자고 있어가지고.
아. 아가 자면 어쩔 수 없어. 인정?
긴장.
자가 먹고 진행 방향 좀 잡아야겠다.
근데 요 열려있음. 소음기 없나, 소음기.
아, 나 3가방 필요하네. 2가방이구나.
진짜 파밍.
그래야지. 30초. 우리 한 번 더 줄 것 같은데? 자리 잡으러 가야겠다. 저건 비온데? 저것은 비온데 매달려 있는데 풀커드가 내 말이 그대로. 아, 이거 우리 쪽 내리겠다. 얘네 내렸다. 우리 머리 위에
에이.
차 타봐. 나. 아니 근데 나 빨리 나. 앞에 살짝만 가자. 앞에 내린다. 정면.
확인.
쏴.
한 대 맞췄는데.
못 잡아? 못 잡으면 안 돼. 개피야.
여기도 있다.
나이스.
여기. 차 타, 다시. 1핑에서 쭉 가요.
3번핑.
가는 중.
3번핑 하나 내렸고.
3핑 차도 갔다. 둘이다. 가자.
오케이.
얘네 잡아야 돼.
이번에 있다.
얘 체력 없어. 가는 중. 대기절이고.
천천히 해, 천천히. 나 알아 자가 하면 돼.
차 뒤에, 차 뒤에, 차 뒤에.
기절.
좌대 기절? 뒤에 있다.
차 뒤에 기절.
뒤에, 뒤에, 뒤에. 나 멀리. 들어가봐, 누나.
어, 나 자가 하고 있어.
라스트 여기 핑.
여기에요. 사핑.
네. 라스트요.
고춧가루.
야야.
난 피 채우는 중.
앞으로 끌게요.
안 보여. 연막 나고.
뭐야, 뒤 차 탔다.
어디? 차 빠졌네.
뭐 두 마리인데?
그럼 딴 팀인데? 얘네 우리 셋 잡았잖아.
네.
응.
빠져요, 빠져. 여기 정비하자. 자가 있으면 챙겨봐, 누나.
아, 여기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?
아, 다핑이에요?
음,
잘못 본 건가?
차 어그로 그냥 빼준 거 빠진 건가?
아닌가? 잘못 봤나? 모르겠다. 그냥 뺄게요.
넵. 조심하세요.
3번 핑 다시야. 온다.
세웠는데?
레터나도 합류.
여기.
나 감자 넣어놨거든?
여기 나무에 세웠어요.
여기 핑. 1번 핑 단차 뒤에 하나.
파밍.
아, 근데 가야 되는데? 차 살려놨어. 일로 와볼래? 2, 4번?
음, 음,
네, 갈게요.
일로 와요, 핑. 바로 와요.
나는
우리 양각이야. 아까 처음에 눕혔던 팀이 쏜다. 나이스.
4번 핑 하나 기절.
와봐, 와봐.
한 명 남았다.
얘 하나잖아. 그 다음 바피 단차 멀리. 하나 더, 앞에. 이제
뭐야?
차 탔다.
차 타고 온다. 우리 터치 중.
오케이.
집으로 가서 뭐 어쩌겠다는 거야, 저거. 여러분, 차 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살려야죠.
아!
응.
대키가 없니? 있다, 하나.
내 대가리 깎구나, 누나가.
응, 아니, 쏘는데 너가 앞으로 왔어. 미안해. 버릴 돈을 아니었는데.
갑시다.
오케이.
저 새끼 하나라. 목숨 걸고 뭐 할 것 같은데. 1층 가자.
그만 먹어요.
헤어져. 야,
뭐야, 차 어디 갔어,
차가 이거 님 거임.
우리 두 개가 또,
우리 차 한 대로.
아, 저기 차 남아있을 건데. 집에.
다 터졌어.
저거 민가에 있는 거 터졌어요. 아, 그니까 민가에 있는 거.
쿠페, 쿠페. 오케이.
다 터트려놨어. 하나.
반대쪽에. 우리 처음에 가보자.
우리 저 보급이나 먹을까요? 시원하게. 여기 능선에 있어요.
확인했어요, 확인했어요, 확인했어요,
3호기, 3호기, 3호기.
그 능선까지 올릴게요.
확인했어요.
아, 여기 도시인데. 일단 집에 때려갈게요.
네.
잠깐만, 보급이잖아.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
우리 박았는데?
이미 박았는데?
아, 오케이. 그래, 박을게, 그래, 박을게, 그래, 박을게. 살짝 크게 돌게요. 그러지?
네. 여기 있다, 여기.
지붕, 지붕, 지붕. 3호핑 지붕.
확인. 집에 폭 갔어요. 기절?
나이스.
나이스.
기절이라고?
지금 그대로 있나?
아니, 1층에 아까 에미사고 쏘던 애 있었는데? 잠깐만요.
아, 1층이야, 걔가? 옥상에 쏜 거 아니라?
1층도 있었어요.
확인하지. 밀러가, 밀러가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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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가.
무서운데? 끝.
받아, 받아, 받아. 장놈의 새끼.
그, 배고픈 사람 저기 보급 먹고 오면 돼요.
네.
오케이.
그 대신, 근데
배고파도 안 고플래.
세우는 중.
죽을 수도 알아두시고.
마크, 셋!
포탑은 서드릴게요.
네.
전 착하니까.
쟤 드라구노프 저 새끼가 둘이구나. 하나인 줄 알았는데 둘이네.
응.
자, 끝났다. 1편인 것 같아요. 우측 사운드. 수리.
우측 확인.
온다, 일로.
내 앞에 지나가고.
아, 지금 앉았다.
차 터지다.
1번이 맞는데?
내 앞에, 내 앞에.
옥상.
자가대생. 살린, 사는 중.
그냥 연막만 까줘.
확인, 저도 연막 꺼드림. 이거 우리 차 타고 바로 진행하죠?
네, 4페이지네요.
오케이.
갑시다. 양념가 왔네, 이쪽에.
저건 좀 무서운데.
난 나 판처 있어.
여기 사람? 아까,
근데 이거 차 터질 것 같은데?
여기 사람 있어요.
에, 우리 1핑까지 갑시다. 차 타봐요.
오케이.
다시야, 그거 한 대로 가야 돼.
아, 그래요?
내려오이소. 에, 저거 차 터질라 그래.
그럼 나한테 운전시키지 마요.
내가.
안 좋은 기억 많으니까. 뒷자리가 총 쏘는 걸로 하죠.
고개 안 내밀게.
올라가면 자리 괜찮을 듯?
4번 쪽은 사람 있어요.
아, 애들 많아요, 그쪽 라인. 왼쪽은 지금 정보가 없잖아. 빈 거 같은데? 앞에 있네.
왼쪽은 위쪽에 있어요.
왼쪽 위에 있다.
바로 앞에도 있어요. 왼쪽.
아, 바로 앞에 있어. 됐다, 갈 진행한다, 쟤.
확인.
눕혀야 되나, 여기 핑?
음,
응?
기절? 바로 앞에 기절. 하나 더, 하나 더.
예, 걔 두 발 박아놨어. 아, 좆됐다.
여기도 있다, 여기도.
아, 다 밖에 터뜨려.
오.
아, 이거를?
여기 나무.
말도 안 됐었는데?
능선은 저기 한 마리밖에 위치 없는데.
리바 좀.
하게.
괜찮아요?
쟤 터치한 거야? 아니지?
터치했는데 자기장 지나가서.
아, 말고 쟤네.
아, 터치 안 했어. 어, 얘 옆에 있다. 기절? 사막 기절?
아.
오른쪽에서 쏘잖아, 오른쪽에서.
안 보이네.
아하.
이거, 잠깐만. 1번 핑,
연막 피고 가야 될 듯.
아, 단차라 써도 되는데, 누나 못 살렸는데? 아씨.
이거 자기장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.
이거 연막 펼쳐야 돼. 우측에도 강 나와가지고. 바로. 진행 바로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갑시다.
차 못 타죠?
가요.
탈 거예요?
할 수 있어. 근데 바퀴 하나 나갔어.
어머니 빨리.
가는 중, 가는 중.
일단 연막은 펼쳐놨으니까. 혹시 모르니까 저기 하나 더 놔둬.
도핑
그 위로 박아야 돼요, 위로. 저기 앞에 사람 있어요.
얘네 밀어야 될 것 같은데, 그냥? 아, 바퀴 씨발.
이거 밀어봤자 이득 없을 것 같은데.
어? 뭐라도 남겠지?
도로가, 도로가, 여기.
어, 도로 찐다. 채우는 중.
이게 안 죽어? 폭 하나 깔게요, 도로가.
네.
탔다.
차 탔다.
뒤에서 강 나온다.
연막길 하고 여기까지 올립시다. 연막길 폈어요, 왼쪽.
큰일 났다.
차 타고 올린다.
저기 세웠어요. 뭐 날라왔네.
차 한 대. 여기 한 대. 뭐야, 폐차 아직도 있네, 3번에.
아, 도로가, 씨. 가드레일.
그래서 회차 죽었어. 그 차도 죽었어, 차도.
아, 확인했어. 연막길 펴놔서 올라가야 돼. 아웃이다.
차 뒤에 있다.
어디 차지?
여기, 여기.
그 아까 너 쏘던 거.
다 죽어.
그 뒤에 째줄게요.
차디 기절, 차디 기절.
사대 기절 확인.
여기, 이제 여기.
어디? 4번?
네.
네, 확인해요.
아, 이거 그냥 못 뛰는데.
확인이야.
뭐야,
차 타치는 거?
아, 저 위에 애들 미친놈인가?
위에.
아, 자기장 어떻게 한 번을 안 주냐? 이 새끼 뿌락지에 있는데, 아직.
파밍을 해야 되는데.
아, 나 던질 거 없어. 탄도 없고. 먹어야 돼.
나도 아무것도 없어.
아, 7탄.
7탄 나 필요한데?
나 7탄 필요해.
바로 앞돌에 있어요.
확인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째드릴게요.
연막 안에 있는 거 아니야?
있어요. 연막 안에 있어요. 왼쪽 위.
아이고.
이쪽?
확인.
아, 바로 위에 채 사는다. 조졌다.
여기까지 못 미나? 여기까지?
난 뛰는 중?
못 밀어요. 이거 찍어 놀릴걸요? 일단 연막 필게요.
아, 타요. 바핑에 있다고?
난 사핑 있었어.
네, 사핑 있어요.
확인, 확인, 확인. 나 이 새끼 오른쪽 막다 갈게요. 뿌락지. 얘는 차 왜 그래?
핀다. 끝, 끝, 끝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 앞으로 진행해요. 연막 피고 있으니까.
가는 중.
아, 죽었다. 우측에 세웠다.
1번 차 빠졌다.
우측에 세웠어요.
난 지금 백업이 안 돼? 멀어?
이거 그냥 앞에까지 돌까지 뛸게요, 여기.
오케이.
포탑 한 명 되면 좀 세울게요.
가자, 가자. 지금 싸운다. 가자, 가자, 가자. 하나 기절. 아, 단차 뒤를 안 보인다.
갔다 가라.
3박빙 연막. 한 명.
네. 우측에도 한 마리 정도 있어요.
나 4번에 구상 하나 봐.
아, 예.
3박빙 누웠고.
확인. 자, 그냥 우리 거거든요? 오른쪽을 잡아줘야 돼, 우리 여기 1번. 1번 핑 힘세.
우측 이쪽 돌에 있는 것 같아요.
연막 뭐야?
우측 돌. 우측 돌, 우측 돌.
연막 어디야?
우측 돌이다.
4번 확인, 4번 확인, 4번 확인.
끝났는데?
나,
뛴다.
하나 기절.
내 개핀데 안 죽노?
3번 하나 기절.
우측 못 잡았죠, 우리.
아, 못 잡았어.
나무예요. 화염병 갈게요.
아, 확인했어요.
아, 수류탄 아끼고 싶은데. 바로 위에 쳐다본다.
내려갈게요. 못 맞아봤어.
노란핑, 딸피.
확인.
아, 나 7탄 없다. 오케이, 오케이.
얘 기절.
오케이.
자간가 보다. 여기 핑. 얘 기절이고, 1ping 하나 더.
C4 조심, C4 조심.
나무, 나무, 바로 앞에 나무 조심.
나 탕 가는 중.
C4 조심.
탕 가는 중. 엎드려 있네, 1번 핑.
C4 하나 더.
끝.
나이스.
나이스.
야, 나도 10분 있었는데. 아, 10분 파티할걸.
나 C4 3개 들고 다니는 사람 처음 봤어.
아,
네, 방금 나온 거야, 방금.
음.
아, 나도 보급에서 먹은 거야?
아, 막판에 7탄 없다고 또 달렸네.
<laughs> C4 딱 두 대 있지.
아, 근데 그 오른쪽 뿌락지가 연막 피고 한 1분 버티던데. 잘한다. 왜 감자가 없어가지고. 나이스.
나이스.